그래서 일단은 그 내 마음 챙기기 첫 번째 방법으로 이렇게 매일 저녁에 오늘 하루에 대한 느낌을 좀, 어, 간단하게 브리핑하는 시간을 가지면 어떨까 하는 생각을 해봤어요. 오늘은 좀 말이 길어지긴 했지만 오늘 하루 어땠는지, 그리고 오늘 하루 중에서 감사한 일은 뭐가 있었는지 이렇게 생각해보면 되게 좋을 것 같아서요. 오늘은 아침에 일어났는데 하늘이 너무 예뻤고요. 제 방에서 아침에 눈을 뜨면 창문 밖으로 하늘이랑 산이랑, 그러니까 여기가 건물이 높은 건물이 없어서 풍경이 되게 잘 보이거든요. 근데 되게 파란 하늘이랑 어, 노란, 노랗고 초록색의 산이 있는 걸 보니까 아침에 되게 마음이 평화로워지더라고요. 음, 행복했던 것 같아요. 그리고 일어나서 아침에 줌 강의를 들었고, 줌 강의, 줌 강에서 선생님이 발표를 시키셨는데 제가 준비를 했던 것도 있지만 그래도 무난하게 잘, 제가 말을, 영어로 말을 잘하는 편이 아니라서 되게 항상 떨려하는데 그래도 무난하게 잘 넘어가서 그것도 되게 다행이었고요. 그리고 점심에 치즈를 구워 먹어봤거든요. 그 스위스에서 아펜첼러 치즈를 하나 사왔었는데 그거를 얼려뒀었단 말이에요. 되게 그 꼬리꼬리한 냄새가 많이 나는 좀 맛이 강한 치즈예요. 그래서 그거를 조금씩 조금씩 얼려, 얼려놨다가 조금씩 꺼내 먹었었는데 맛이 너무 강해가지고 어젠가 그 케이에프씨 먹고 남은 거를 그 냉장고에 넣어놨었는데 그거 프라이팬으로 좀 데우면서 치즈도 같이 조금 프라이팬에다가 구웠거든요. 근데 녹으면서 걔가 와 진짜 너무 맛있어지는 거예요.
약간 어, 바삭바삭한 느낌도 나고 치즈 과자처럼 치즈 타면 약간 바삭바삭해지잖아요. 그 겉쪽에. 그리고 그 특유의 그 아펜젤러 치즈의 맛이 너무 그 풍미가 강했어요. 그래서 막 유튜브로 퐁듀 만드는 법이랑 <laughs> 그런 거 찾아보고 그랬어요. 여기서 해먹으려고. 치즈가 아무래도 한국보다는 유럽이 더 종류도 많고 질도 좋으니까 여기서 많이 해먹어 보려고요. 그래서 나중에 보이면은 퐁듀, 퐁듀는 계속 그 따뜻하게 유지가 돼야 되니까 전용, 어, 받침대? 밑에 그 양초 같은 거나 그런 걸 좀 넣을 수 있는 받침대가 필요해서 그거 보이면 하나 사서, 어, 야채랑 뭐 그런 거랑 해서 치즈에 찍어 먹으면 진짜 맛있을 것 같아요. 그런 계획을 세웠었고요, 점심 때. 그리고 나서 너무 피곤해서 <laughs> 아무것도 한 거 없는데 피곤했어. 피곤해서 고민을 하다가 그냥 렌즈도 안 끼고 머리도 안 감고 안경 끼고 머리는 똥머리 하고 뭐라도 할 겸 그 체코 국립도서관에 갔어요. 클레멘티눔이라고 오래된 건물 안에 있는데, 그래서 너무 피곤해가지고 도서관 가는 길에 트램에서 계속 졸았어요. 체코에는 모르겠어요. 유럽에는 대중교통에서 조는 사람이 잘 없거든요. 그래서 좀 졸기에 눈치가 보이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너무 피곤해서 <laughs> 졸았어요. 그러다가 어 이제 내려야 된다 하고 내렸는데 세상에 풍경이 너무 예쁜 거예요. 아 그때 눈, 눈앞에 펼쳐진 하늘이랑 햇빛이랑 카렐교랑 프라하 성이랑 강물에 건물들 비치는 거랑 낙엽이 떨어지는 나무랑 그리고 행복해 보이는 사람들 표정이랑 이 모든 게 너무 평화롭고 예쁜 가을이라는 어, 인상을 딱 주는 풍경이었어서 차마 도서관을 바로 가지 못하고 거기 벤치에 앉아서 좀 글도 쓰고 풍경도 보고 하면서 한 삼, 사십 분 앉아 있었던 것 같아요.
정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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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행복했어요. 오늘 되게 행복했어요. 그 순간이. 프라하에서 본 풍경 중에서 진짜 예뻤던 풍경 꼽으라 하면은 어, 몇 등 안에 들 것 같아요. 그 어제의 풍경이. 어제? 오늘, 오늘의 풍경. 그래서 그것도 정말 감사했고요. 그리고 나서는 클레멘티눔 가서 어, 좀 공부해야지 하고 시 좀 읽다가 졸려가지고 그냥 나왔어요. <laughs> 너무 졸리, 너무 피곤했어요. 너무 피곤해서 그냥, 어, 빵 하나 사 먹고 나왔고, 그리고 나서는 빌라 그 쇼핑 마트, 아, 슈퍼마, 슈퍼마켓 같은, 슈퍼마켓보다는 큰 좀 홈플러스 이마트 같은 곳에 가가지고 식재료가 완전히 다 떨어져서 식재료를 좀 샀어요. 식재료 사고 오늘 좀 많이 <laughs> 사가지고 음, 육백 코루나 나왔어요. 보통은 이백 코루나, 삼백 코루나, 이백 코루나 이렇게 나오거든요. 이백 코루나 한 만 이천 원밖에 안 해요. 근데 오늘 육백 코루나 나왔으니까 한 삼만 육천 원 나온 건데, 그것도 막 돼지 목살 육백 그램 들어있고 야채도 거의 한 대여섯 가지 샀고 소스에 뭐 생리대, 치약 뭐 가지각 걸 다 샀거든요. 치즈도 사고. 그런데도 삼만 육천 원이 나온 거면 진짜 말 다 했죠 뭐. 이제 그걸로 연명해야 돼요. 오래오래 먹어야지. 그리고 저녁을, 어, 요거트 해가지고 먹었는데, 이때까지만 해도 좋았는데 요거트 먹고 나서 또 제가 절, 제 자신을 챙기지 못하고 절제하지 못하고 군것질을 좀 했습니다. 그래도 뭐 어때요? 괜찮아요. 내일은 한번 안 하는 방향으로 <laughs> 노력해보죠 뭐. 이렇게 생각하면 마음이 편해지려나요? 너무 나를 자책하고 그러지 않으려고. 나를 챙겨야지. 그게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.
아무튼 오늘의 브리핑, 브리핑은 여기까지고 이제 유튜브 편집을 좀 해볼까 봐요. 벌써 영상이 말한 지 삼십 분이나 됐네. 아무튼 안녕히 주무세요. Good night. 이렇게 며칠이지? 시월 이십이일은 끝이 납니다. 끝.